그렇죠. 자, 애인. 어우, 자, 불안한데요.
사실상 저 2번 선수 조정환 선수가 거의 포가 역할처럼 하는데, 그러니까 근데 시작을 조정환이 하고 결국엔 박관윤이 하긴 해요.
네, 맞아요. 근데 그렇지도 않아요, 사실. 예. 예, 그렇죠.
보면은. 그러니까 장신이고 그러다 보니까 원래 퓨어 포가가 아니니까 볼 핸들링이 좀 불안한 모습이 조금씩 보여요, 사실.
네. 그렇죠.
핸들링은 박관윤 빼고는 없다고 봐야죠, 사실.
그렇죠, 그렇죠.
사이드,
자, 불안한데요. 1, 2. 아, 돌파만큼은 잘하네요. 비선출인데.
왼쪽으로 쫙 치고 나가는.
예, 제가 저 선수도 높게 평가를 하거든요. 왜냐면 매치를 해봤거든요, 많이. 근데 진짜 영리해요.
옛날엔 20대 때는 더 잘했는데
노련하고. 예, 지금도 잘하는데.
목 이동 살더라고요.
또 심판도 예전에 하셨어가지고 활동을. 농구를 좀 잘 알아요.
근데 옛날엔 좀 많은 활발한 활동을 했던 사람으로 알고 있는데 요새는 좀
네, 예, 심판 활발한, 5년 전에만 해도 활발했는데 요즘 아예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농구를 좀 알아요.
그러니까 센스 있게 한다는 느낌을 주는 선수긴 하죠.
네. 네네네. 자, 잘 줬고요.
아, 이거는
자, 또 쏘나요?
Middle line.
박관윤. 그렇죠. 이게 더 나아요. 이야, 장세호! 이야, 장세호! 야, 내가 애인의 꾸준히 일은 내가 도맡아서 한다. 야, 잘하네요, 진짜.
저 사이즈에
예, 나이가 37인데 말 안 하면 몰라요. 되게 동안이거든요. 자, 야지 많이 줬는데, 자, 자유투를. 자.
조단 3중 3초로 봤는데.
예. 자, 안 들어가네요. 자.
<laughs> 팀제이 경기 했나요? 예. 팀제이 스피드,
팀제이가 2점 차로 졌습니다.
팀제이한테는 많이 아까운 경기.
네.
아, 지금도 아직도 밖에서 회의하더라고요.
근데 아까 전 경기를 얘기해서 좀 죄송한데 팀제이는 이제 앞으로 스피드 이기기 힘들 거예요. 왜냐면 그런 게, 예, 예.
아까 저희도 똑같은 얘기 했는데 그렇게 지면은 오래 가거든요, 이게.
제가 해설 때 그 이야기를 했는데 약간 뭐 저희 팀을 이야기하면 좀 그렇지만 약간 홀릭과의 관계도 약간 그런, 예.
<laughs> 홀릭.
이길 게임 못 이기면 이제 그렇게 됩니다. 자,
이게 또 경험치이기 때문에 조정한.
드라이빙. 아, 그 소리가 너무 났다.
아우! 이건 맞아요. 이건 아무리 생각해도.
저 이동현 선수가 저 선수는 더 똑똑해요. 저 7번 선수는 저 선수가 전라도 사람이거든요. 목포 캔인가? 저는 경찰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싫어하거든요. 제가 경찰 좀 싫어하거든요, 제가. <laughs>
경찰 싫어하는 분들은 <laughs> 보통 몸에 문신도 있고 <laughs>
예, 제가 좀 죄를 지은 건 아닌데, 예, 근데 저 선수가 예전에 이대광 감독 선수 시절이 있을 때 저 선수가 좀 다운타운에서, 원래 아테네가 다운타운 전신이기 때문에, 예, 예.
그냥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죠. 레전드 격이네요. 그렇게 보면.
아, 저도 네, 저 선수 되게 잘해요. 진짜.
그럼 오랜만에 좀 모습을 보인 거네요. 어떻게 보면.
네, 저 선수 한번 보세요. 진짜 지금 앞선 가드가 진짜 영리한 가드 둘 있어요. 둘. 거기다가 여우 박상현. 그 세 명이서.
농구 아는 사람들끼리 하면 농구 편하니까 사실.
네, 그렇죠. 예.
힘 안 들이고 농구할 줄 안다는 걸 전 센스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 그렇죠.
아까 뭐 박세현 선수 나눔의 그분들만 봐도
아, 그분은 이제 선수들이니까.
네.
이분들은 비선출이고. 예, 그러니까 저는 비선출을 높게 평가하니까 사실.
더 대단하다.
선출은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거고 거기다 프로 선출인데.
아, 박세현 선수 프로였나요?
예, 프로죠.
프로에서는 뭐
다르잖아요, 클래스가. 예. 예.
슬렁슬렁.
거기 아까 프로 셋이었어요. 나눔에. 자, 제가 알기로 KT, 삼성, 그다음에 동부 이렇게 세 명.
김진호 선수가 동부.
예, 김준호 선수가 네임밸류 제일 높았죠, 선수 중에서.
그렇죠. 가장 최근에.
네. 자, 박사, 아, 저 빠른 느낌이 있었는데, 아우, 리바 좋아요.
문태종. 아이고야 얼굴.
이동현 선수가 약간 고동균 선수하고 좀 스타일이 좀 비슷합니다, 사실. 예, 또 수비를 기반으로 두고 3번, 4번까지도 가능해서 가운데서 픽업도 좋고.
비선출에.
네, 비선출에. 속공 메이킹도 되게 좋습니다.
예.
우와, 푸싱 맞는 것 같아요.
아, 파울 연속 2개.
맞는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아요.
맞아.
네.
밀었어. 이러면은 애인이 파울이.
이것도, 예, 그렇죠. 파울이 많아져요. 원래 파울이 많은 팀이라.
그래서 저 언제였지? 스피드랑 할 때였나 저번에? 아우, 파울이.
자, 리바운드. 자, 잘 잡았고요. 아유, 걸렸고요.
<laughs> 머리에 맞았어요.
네.
아, 죄송하다고 조정환 선수 멋쩍게 웃는데.
근데 뭐, 안태호 선수도 매너 되게 좋으신 선수거든요. 제가 해봐서 아는데.
어떤 분들 뭐 특히 뭐 딱히 뭐 막 누구랑 싸우고 막 이럴 사람들이 아니긴 하니까.
네. 자, 맨투맨 들고 나왔고요.
아, 불안하죠?
잘 막았어요. 저 라인 잡는 거 보세요.
예. 발 딱 붙이고 그냥 파울 절대 안 얻어내려고.
네. 아우, 발 빼는 거 보세요. 또 빼주고요.
자, 석점은 안 들어갔고.
네.
조충식. 아,
야, 저쪽이 이거 어려운 볼이었는데.
슈터치가 나쁘지 않아요.
네.
보면.
아, 이 게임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아, 불안하죠?
네. 아테네가 6대4로 봤는데 6대4 정도면 진짜 모르는 거고요. 오!
아, 6대4.
자,
자, 멈출 필요 없죠?
아우, 수비 잘했고요. 이런 메이킹이 저 선수가 되게 좋아요. 이동현 선수가. 아이, nothing이 nothing.
아, 이거는
오늘부터 바뀌었죠. 예.
아, 장세호 아니지.
아!
붙여서 줬어야지.
여기서 그렇게 나가면 안 되죠.
네. 자, 이동현.
아, 좋아요.
이동현 이런 거 잘하거든요.
아, 저런 거 안 놓치고 타점 자체가 이미 저기서 사실 불안정한 슛일 수 있는데 가드에서 이건 그냥 슛으로 빼겠다는 거거든요.
잘하죠. 예. 네. 저 선수가 이제 탄력은 그렇게 있는 선수는 아닌데 스피드하고 힘이 좋아요.
아니, 몸이?
예.
아, 에인.
자, 11대 10이고요.
이번에 에인 벤치 한번 비추겠습니다.
네.
아테네가 옛날에는 자율리그 루키 챌린지로 많이 모습을 보였던 팀인데 사실 요새는 뭐 한동안
네. 소포모 중위권 팀 중 항상 소포모 단골 8강 팀이었고 이번 소포모가 좀 역대급으로 좀 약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 소포모라면 아테네 정도는 4강을 가야 되지 않나. 에인도 지금 기회거든요. 다시 뭐 다른 소포모 나와서 4강 가는 게.
에인 어떻게 보면 이번이 마지막 가까이 될 수 있는, 왜냐면 많이 두드렸거든요 사실.
예. 네. 지금 세 번째죠, 에인도. 근데 소포모 대회 뛰면서 많이 성장했어요.
많이 있던 멤버들 중에서도 많이 좀 막 다독이면서 서로 끌어갔었고.
네. 네. 자, 이동현.
아, 슛폼이
네, 슛폼이 좀 지랄 맞는데 좋아요.
들어가면 되죠. 어차피 2점 3점만.
네, 저 선수가 슛이 나쁜 선수 아니에요.
아, 그런데 오.
예. 슛이 되게 좋은 선수여서.
아, 불안한데.
자, 이동현 밀어요.
아,
민은 아닌 것 같고, 예, 공이 갔기 때문에.
그냥 정상 파울이에요. 블로킹 파울입니다.
예, 정상 파울 같아요.
아, 렌즈 빠졌어요. 뭔가요?
네, 좀 충돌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약간 머리 쪽에 뒷목을 잡는 거 보면 좀 충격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자, 컷 잘 들어갔고요. 자, 잘 뺐고요. 이동현.
아, 좋은 패스. 여유 있죠. 석점.
들어가나요? 아우, 리바운드 좋아요.
아, 리바운드 다시 한번 어게인.
싸도 됐네. 아유.
이거를 돌파로 풀려고 하는데 키 크기가 받네요.
사실 좀 쌌어야 돼요.
저거 그냥 뺐어야죠 아까. 슛폼? 아!
아, 이동현은 괜찮아요. 일자로 쏘기 때문에.
그러니까 슈퍼보는 뭐 이상할 지언정, 아니 특이할 지언정 나가는 궤적 자체는 일자로 쭉 나가니까 약간 옛날 메리언 선수 같은 느낌.
네. 아, 웬만한 슈터보다 낫습니다. 네, 그쵸.
네. 션 메리언, 조정환.
자, 3.
아, 에인 점점 불안해요.
자, 뭐 예상했던 그거니까 지금 현재. 자, 이동현. 잘하죠?
오!
이동현.
발 빼는 게, 예.
제가 빈말 안 했죠? 예.
역시 지방사랑 김대영에서 <laughs> 예.
예, 지방 사람, 이제 목포 출신이거든요. 자, 네.
지방이 살아야 이제 경제가 사는 것처럼.
네.
아, 근데 좋은 선수네요, 진짜. 와, 왼발 빼는 거 보니까
아, 좋은 선수예요. 네. 제가, 그러니까 좀 저런 선수랑은 좀 매치하기 싫어하는 선수예요. 좀, 예, 까다로워요.
까다롭죠.
차라리 마르고 빠른 애들은 쉬운데, 예, 영리하고, 예,
센스 있고 저렇게 영리하고 거기에 웨이트까지 거쳐진 선수는 사실 막기가 힘들죠.
막기가 힘들어요.
와, 수비 보세요.
자, 이동현 보세요.
아,
들어올 테면 들어와.
쉽게는 안 주겠다.
네. 아, 이거 뭐야.
아, 이거야 뭐.
아, 이득점 좀 아쉽네요.
예. 와, 근데 달리 보이네요, 이동현님.
네, 잘해요. 이야, 보세요.
와!
저거, 저 센터 잘못한 거지.
이거는 조충식이 그냥 조충식이 땅에. 아, 이거는 날려버렸죠.
조충식이 잘못했다기보다는 원래는 정석은 뭐냐면 조충식 키가 195잖아요.
네.
사실 195가 저거밖에 힘들어요.
그렇게.
185면 괜찮은데 그 허리 밑으로 해서 언더로 줘야 되지 않나.
그렇죠. 자, 일단 이 쿼터는 13대 18로 아테네 5점 차 리드로 끝내겠습니다.
뭐 저도 네. 그렇죠. 저 패스.